대박이다.
대박이라는 백 대표님의 말씀에 주저없이 제주행 비행기 티켓을 끊고 싶었지만 일과 가정의 노예인지라 동네에 있는 연돈 볼카츠에 방문하였습니다. 입간판에 적혀있듯 오늘 저는 연돈 볼카츠와 볼카츠 버거 살사 맛을 먹어볼 예정인데요. 길거리 음식 같은 개념이라 생각했던 제 예상과는 다르게 볼카츠님을 영접하는데 8분이라는 귀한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마치 견우가 직녀를 기다리듯 8년 같은 8분이 지나 볼카츠를 받았을 때 볼카츠의 잔열로 약 10분간 내부를 더 익힌 후 먹어야 한다는 사장님의 말씀에 고개를 갸우뚱하며 사무실로 포장해서 와봤습니다. 영롱한 자태를 뽐내는 볼카츠님은 마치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 생각보다 단단했는데요. 맛은 케찹이 생각나는 맛이어서 주저없이 바로 찍어서 먹었습니다. 케찹을 찍어 먹으면 뭐든 맛있어진다는 사회적 통념에서 벗어난 음식 맛이었습니다. 살사 소스를 듬뿍 얹고 안에 양상추가 가득 들어가 있는 볼카츠 버거는 정말 세상에 이런 음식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했습니다. 아, 물론 부정적으로 말이죠. 크게 한입 베어 물고 맛을 음미할 새도 없이 아, 역시 옛 어른들의 말씀이 틀린 게 하나 없다 생각했습니다. 싼 게 비지떡이다. 혹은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